자, 이 교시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알, 많이 아, 아, 아는 단어입니다. 반포지요. 예, 돌이킬 반, 돌아올 반이라고도 하죠. 포는 먹일 포, 지가 갈지자, 효는 효도효자. 뭔 말입니까? 그러죠. 돌아와서 먹이는 습성 있죠. 그걸 반포라 그래. 돌아와서 먹이는 습성. 까마귀가 어미를 대먹인 습성을 우리는 반포라고 그래요. 그래서 아, 이 까마귀의 반포지요가 무슨 말일까? 예, 여러분들 우리 흔히 알, 흔히 아는 동물 중에서 까마귀를 흉조로 알잖아요. 예, 중국에서는 여러분들 흉조로 하지만은 또 길조로도 많이 쓰여요. 일본은 아예 흉조로 아니라 길조로 쓰입니다. 까치를 흉조로 보고. 왜냐? 까마귀가요, 보통 새끼가 까면 약 육십 일 정도, 예, 육십 일 정도 먹이를 물어다가 어미를 먹인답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가 어미가 애기 때 육십 일이 지나야 이제 비로소 날거든요. 이게 어미가 육십 일을 음식을 물어줬거든. 그래서 그놈을 보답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걸 제가 한 말이냐? 중국에서 여러분들 명나라 때 본초강목, 본초강목 지었던 이시진 알죠? 그분이 하신 말씀이에요. 이시진이 누구냐고. 천오백십팔 년에 태어난 중국의 약초학자입니다. 이시진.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 이시진이 천오백십팔 년? 그럼 우리나라는 유명하신 분이 누가 있을까? 맞아. 천오백십칠 년에 허균이 아버지 허엽이 태어났구나. 그 다음에 토정비결 썼던 이자미가 태어났구나. 이렇게 같이 연결하면 어찌요? 공부가 더 쉬워진다고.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들 어찌요? 공부는 범위가 쉬워진다니까요. 그래서 출전은 진나라 있죠. 서진, 사마염, 위초고 삼국시대 끝나고 나서 그 진나라 때 이미라는 사람이 명문장 진정표라고 썼어요. 그 진정표 안에가 이 문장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나라, 그때 진나라가 누구냐면 임금이 무제예요. 무제. 그래갖고 이미한테 당신 벼슬 하시죠. 그러니까 안 한다고 그래. 저 벼슬을 못합니다. 그러니까는 화가 나죠. 황제가 벼슬을 화사했는데 안 한다 그러니까. 그래서 왜 그래요? 그러니까는 자신의 처지를 까마귀에 비유면서 저는 모실 할머니가 있습니다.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면 와서 벼슬을 하랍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물며 까마귀도 자기가 육십 일 동안 먹이를 갖다 줬던 부모를 못 잊어서 효도를 하는데 인간이 어찌 그럽니까? 솔직히. 지금 어찌 여러분들? 따로따로 살다가 어찌요? 설날, 추석 때, 아니면 어버이날, 아니면 부모님 생신, 겨우 만회하지 한 네 번, 다섯 번이야, 일 년에. 이렇게 하면 다 여러분들 효도인지 알아. 천만의 말씀. 예. 이렇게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 만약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안 계시잖아요. 그러면 나보다 더 모든 형제를 찾아가갖고 주는 것도 도리인 거예요.
말은 그래 여러분들 죽을 때 갖고 한다고. 근데 여러분들 봐보십시오. 예, 그렇게 안 살아. 그렇게 못 오신 분이 많다고. 물론 저보다는 더 다 잘하신지 압니다. 하지만은 이런 기회를 통해서 나보다 더 못한 형제들이 있으면은 돌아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것을 한번 의미로 새겨보자 그 뜻입니다. 반포주의 알겠죠? 예, 까마귀가 다시 자기 어머니한테 먹이를 먹이는 효도. 이것만 해도 얼마나 대단해요. 음. 다음에 풍수지탄. 뭔 말일까? 그러죠. 바람풍자, 나무 숫자, 갈지자, 탄식할 탄자. 이렇게 중간에 갈지자 나오잖아요. 그럼 가다가 아니요. 뭐뭐의. 아니면 목적격으로 뭐뭐을, 뭐뭐를. 주격으로 보면 지자해갖고 뭐뭐 가 얻는 이가요. 부모님을 모시고자 하나 이미 돌아가심을 한탄했다. 그럼 이것이 어디서 나와요? 그러죠. 한시외전이라고. 한시외전이 뭐예요? 중국에서 삼경 있죠. 사서삼경할 때게. 시경, 서경, 역경. 바로 시경의 해설서예요. 해설서. 시경을 해설해 놓은 거. 이 해설서를 한시외전이라고 그래요. 거기 제구 권에 나와 있던 문장 이게. 예. 뭔 말이에요, 원래는? 그러죠. 수욕정이 풍부지요 자용량이 친부되라. 바람이 불어도 나무는 질락하지만은 그칠 수가 없어. 바람 때문에. 자식은 효도하려고 한디 부모는 내가 잘 되면 효도해야 쓰겠다 했는데 부모는 어찐다고? 기다려주지 않는다고. 거기에서 나온 문장이 자용량의 풍부지 자용량이 아니 자용량이 풍부지라 했다. 제가 아까 전에 제가 수욕정이 풍부지 자용량이 친부대. 여기 나왔던 문장을 따가지고 이걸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요? 내가 부모님의 은혜를 보답해야 쓰겠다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그때 형편이 나을 때 해야지. 잘 살 때 내가 해야 쓰겠다. 부모님은 돌아가시고 안 계신다 이 뜻이야. 알겠죠? 막 할 것은 많고 여러분들 시간이 없으니까 좀 빨리 하시더라도 다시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여러분 이해를 하시고. 망운지정 이거 뭐일까요? 그러죠. 발할 망자. 예, 보름망이라고도 해요. 초하루는 사귀고 보름을 망이라고 그러고 상망. 구름운자, 갈지자, 그 다음에 뜻정자. 요 뜻정자가 뭐냐는 게는 뜻정이 아니고 어떤 사람은 초코파이 정이라고 그래. 예. 초코파이 써져 있으니까 초코파이 정도 맞겠죠. 하지만 구름을 바라보며 그리워한다 이 말이요. 구당세 나와 당사라 그러지만은 누가? 여러분들 당나라 때 그 유명한 여러분들 혹시 적인걸이라는 충신 알죠? 예, 적, 적인걸이가 누구냐 여러분들. 중국의 고종 때 이 고종의 부인이 누구냐면 그 유명한 측천무요. 그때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나당연합군 있죠. 그렇게 갖고 백제 고구려를 멸망시킨 그때요. 그때의 신하 중에 적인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적인걸이라는 사람이 병주에 법조 창군으로 갔을 때에 부모는 어째요? 하얀 땅에 살고 있어. 그러니까 부모를 생각해가지고 태양산에 올라가갖고 구름을 보면서 우리 부모님도 저 구름 아래 계실 텐데 내가 부모님을 모시지 못하고 있구나. 참 한스럽다. 그래서 구름을 바라보면서 했던 어머니에 대한 정서, 부모님에 대한 정서, 그런 뜻을 나타내는 것이 망운지정이에요. 그리고 나중에는 아, 망운지정 하면은 똑같은 구름 아래에 살고 있는데 부모님을 못 찾아뵈구나 하는 한탄으로 쓰였던 고사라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망운지정도 요즘에 똑같이 효도의 대명사로 쓰입니다. 그 다음에 음, 부자유친 났네요. 이건 여러분들 너무 잘할 겁니다. 예, 육아의 덕목, 사람이 살아가면서 우리가 갖춰야 될 덕목 중에서 삼강 오륜이 있어요. 그 삼강이 뭐일까요? 예, 이 다음에 나올 거 군의신강, 부의부강, 부의자강이 있고, 오륜은 뭐예요? 다른 말로는 오품, 오상, 오전이라고 돼. 부자유친, 군신유의, 부부유별, 장의유서, 붕우유신, 장의유서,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이 다섯 가지 있죠. 오, 오륜. 그 중에서 제일 처음에 나온 것이 부자유친이요. 첫 가지 덕목이에요. 첫 번째. 부모하고 자녀는 친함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요. 내가 여러분들 부모 되고 싶어서 된 것 아니고 자식이 되고 싶어 된 것이 아니에요. 이건 내가 태어날 때부터 천륜으로 맺어진 것이요. 아, 내 부모는 정말로 돈이 많은 부자였으면 좋겠네. 내 부모는 굉장히 직위가 높은 장관이었으면 좋겠네. 내 부모는 선량한 정말로 호인이면 좋겠네. 그건 내 바람이죠. 그래서 부모하고 자식은 무조건 친함이 있어야 돼요. 첫 번째가. 이거는 동중서가 썼던 삼강 오륜 오상설, 또 맹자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음, 아비부 자식자, 있을유 친할진. 부모하고 자식은, 이때는 아비라고 대표를 아들하고 아버지라고 해놨지만 사실은 부모하고 자식입니다. 부모하고 자식은 뭐가 있어야 된다고? 그러죠. 친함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 맞아. 우리가 이거를 멀리 있든지 가까이 있든지 간에 우리 부모한테 배울 수 있는 이런 천륜의 친감을 느껴야지. 음. 요즘 어째요, 여러분들? 윤리 덕목이 많이 여러분들 어째요? 쇠퇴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현대사에서 제일 필요한 덕목이 바로 부자유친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부자유친, 군신유의, 부부이별, 장유서, 붕우유신 이런 것도 어째요? 오륜으로서 빼놓을 수 없는 건데 첫 번째 덕목이 부자유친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나왔던 부자유친하고 삼강오린 있죠. 같이 묶어서 이? 부의부강, 분의신강, 부의자강. 그 다음에 백유읍장 한번 봐보세요. 여 백유월대기는 앞에요. 백유가요 사람 이름입니다. 자요 자. 그냥 백유가 아니요. 여러분들 내가 어떤 문장을 할 때 참 조심해야 됩니다. 실수를 할 수도 있는데 글로 쓰는 건 조심해야 돼. 제가요 인터넷을 검색하다 보니까 이게 나옵니다. 백유를 놔두고요 한나라 때 유명한 학자 이렇게 적어놔버렸어. 어떤 여러분들 책에는 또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어떤 인터넷에? 조선시대 때 후기의 학자 이렇게 적어놨어요. 백유는 한백유, 여러분들이 아는 한유 알죠? 한태지. 당나라 때 그 유명한 시인이요. 이걸 어째요? 제대로 검증을 안 했다는 소리예요. 이거는 큰 오류죠. 읍은 어째요? 백은 큰아들 백이요. 유는 그러할 유자고, 읍은 우읍자요. 장은 지팡이 장이요. 우는 것은 소리는 내지 않고 눈물만 흘리는 걸 읍이라고 그래. 소, 소리를 막 내면서 막 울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곡이라 그래. 그걸 울곡. 늙고 쇠약해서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슬퍼했다는 중국의 고사에서 나온 글자인데 유향이라는 사람이 서로인에서 건본이라는 책에 나온 겁니다. 이게 한유가요, 한나라 때 유명한 중국의 예, 당나라 때 유명한 한 백유가 매를 맞으면서 운다 그 뜻이에요. 다른 비슷한 말로는 백유지효 또는 백유지읍 이렇게 뒀어. 음, 백유가요 잘못을 저질러갖고 어머니한테 이렇게 맞아요. 회초리를 맞을 거 아닙니까 이게 때. 예. 여러분들 남들한테 자랑할 것이 아니고요. 내 애기를요 방임해놓고 가만히 놔두잖아요. 물론 체벌하고 너 이놈아 정 안 되면은 회초리로 손이나 때리면 돼. 막 빰 때려버리고 여러분 한 것은 감정입니다. 아무리 부모라해도 이건 안 됩니다. 하지만 내 자식이 잘못하면 손바닥 안에 회초리 쳐줄 수 있고 너 벽에 서서 서 있었어. 왜 무엇을 잘못했는가 물어봐. 한번. 너 혼자 반성해봐. 그래야 나가서 실수하는 거예요. 옛날 어른들이 내 자식이 미우면 회초리 하나 더 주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거는 가정폭력이 아닙니다. 내가 감정이 싫어갖고 자, 자식을 때리는 거 어쨌는가는 자기만 아는 거예요. 그렇게 할 것 같으면 안, 안 하는 게 나아 애초에. 하지만 내 자녀가 어디 가서 실수를 안 하려면은요 집에서 따끔하게 가정교육이 돼야 돼. 근데 어째요 여러분들? 요즘은 어째요? 인권이나 뭐 돼갖고 다 두잖아요. 그러니까 어째요? 자녀를. 그러니까 사회에 나가서요 실수하고 매번 그러는 거죠. 어른들 보고 인사할지도 모르고 자리 양보할지도 모르고 장유서도 알지 못하고. 여러분 그건 서열을 짓는 거 아닙니다. 요즘 젊은이들 오해하고 있어요. 어른들한테 인사하고 막 하고 어? 막 그렇게 하니까는 여러분들 어째요? 강압적인 그 분위기인 줄 알아요. 인간의 본연의 자세입니다. 내가 그렇게 해야지 내 후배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른 공경은요 어디서나 마찬가지요. 백유가 매를 맞으면서 울고 있으니까 어머니가 물어봐요. 너 평상시에는 옛날에 애기 때는 울도 않다가 왜 지금은 갑자기 울고 있냐 이놈아. 다 늙어갖고 진짜 울고 있냐 그러니까는 어머니 젊었을 때는 어머니가 때리면 종아리가 엄청 아팠습니다. 마치 피가 날 것 같이 아프고, 아, 그만 맞고 싶구나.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는데 지금은 어머니가 때리는 것이 너무 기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늙고 노쇠했구나. 어, 너무 많이 늙어버렸구나. 아, 차라리 매를 맞을 망정 옛날같이 아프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겁니다, 바로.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아, 어머니가 이렇게 힘이 없고 하는 것이 사실 날이 많이 남지는 않았구나. 이걸 자기 나름대로는 느낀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요? 당연히 어머니가 때리는 매가 아프기는커녕 어찌겠어요? 가슴이 와서 이제 절절하죠. 그리고 사람이 그러잖아요. 젊었을 때 생각해보면 부모님 돌아가신다든지 부모님 늙으면은요, 어떤 생각이 든지 아세요? 못했던 것만 생각나. 예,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잘한 것도 별로 없습니다만은 잘한 건 생각이 안 나요, 별로. 못했던 건 생각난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후학들은 혹시라도 혹시라도 이걸 보시면, 아, 부모님 살아계실 때 잘해야 쓰겠다. 응. 그 다음에는, 응. 정말로 내가 부모님이 나를 좀 생각할 때 잘하신 것이 정말 내 도리구나. 이것만 해도 다행이다 이 말이에요. 백일을 통해서. 그래서 아, 우리 한태지 선생처럼 그렇게까지 효도는 못할 망정, 이건 정말 잘못됐구나. 이 정도도 아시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으로 이야기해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 그 다음에 다는 모두만 봐보십시오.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효도 관련 고사성어. 출필고 반필면 나갈 땐 반드시 뵙고 아래고 돌아와서는 반드시 얼굴을 보인다. 동은 아정, 겨울에는 따뜻하게, 여름에는 서늘하게, 할교로친 내 허벅지 살을 베어서 부모님을 요양한다. 부모님을 살린다 그 말이에요. 옛날에는 부모님이 돌아가시려고 하면 자기 허벅지 살을 베어갖고요 부모님한테 미었답니다. 자기 부은, 예, 자식은, 예, 부모의 잘못을 숨겨준다 이 말이에요. 그 이거 이거의 도리입니다. 솔직히 내 자식이 내 부모가 피치 못할 사정으로 나쁜 짓을 했어요. 차마 관가에 고발을 못하는 거예요. 음. 자로 부미 공제제자였던 자로가 부모님을 위해서 쌀을 짊어지고 이십 리를 짊었다고 하잖아요. 효자 애일, 효자는 날짜 가는 것도 사랑한답니다. 아까워요. 날짜 가는 것도. 왜? 부모님이 돌아가실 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 효하고 관련된 거예요. 예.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이 이걸로 통해서 내 자녀들이 아니면 또 내 부모들이 내 형제들이 모든 사람들이 아 정말로 부모님한테, 부모님 돌아가시고 안 계시면 형제간에도, 형제간도 없으면은 내 자녀, 내 조카들한테 마음이라도 전화라도 한번 해보는 그런 미덕 있는 사이를 갈망하면서 미천하지만 보잘것없는 강의는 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